아이쿠. <laughs> 안녕, 난 톰 게이츠야. 오늘은 지각하면 안 되는데. 오늘 아침 눈을 뜨자마자 엄청 신나는 일이 떠올랐어. 뭐냐고? 알고 싶으면 날 따라와. 다녀오겠습니다. 대릭, 같이 가. 좋았어. 데릭, 잠깐 가게에 들렀다 가자. 간식으로 먹을 비스킷을 사야 하니까. 지루한 수업 시간. 이럴 땐 그림을 그려야 하지. 특히 마커스 그림. <laughs> 베이글 괴물아, 마커스를 혼내줘. 나는 오늘 데릭과 함께 만든 음악 밴드의 이름을 지을 계획이야. 어떤 이름이 좋을까? 쌍둥이 외계인? 맨발의 싸움꾼? 개좀비? 그래, 개좀비 밴드가 좋겠어. <laughs> 에구구, 이런. 난 그림을 멈출 수밖에 없었어. 플러먼 선생님이 내 앞으로 오셨거든. <laughs> 두고 봐. 우린 최고의 슈퍼스타가 될 테니까. 로큰롤! 개좀비는 사나이 밴드처럼 최고가 될 거라고. 자, 한번 들어볼래? 대리! 노먼! 어때? 개좀비 밴드 완전 멋있지? 일단 양로원에서 첫 공연을 성공적으로 끝내서 기립박수를 받았어. <laughs> 아이고, 실수. 치, 얄미운 마커스. 할머니, 괜찮아요. 에이, 완전 짜증. 어? 내가 제일 좋아하는 캐러멜 비스킷이잖아. 누나가 웬일? 또 속았잖아. 대체 누가 이렇게 디제잉을 못하는 거지? 에이? 우리 아빠잖아? 아, 다들 제발요. 친구들, 내 이야기가 궁금해? 그럼 톰 게이츠와 개좀비의 신나는 세상으로 어서 들어와.